봐봐. 어, 이건 맛있겠다. 고소하고 바삭한 후라이드. 양념이 너무 진하고 잘 배어서 맛있어요. 고기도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. 역시 비비큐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후라이드 최고. 아, 그러면은 반반으로 시킬까? 응? 이건 어떡해. 후라이드 먹을만한데 양념은 살이 딱딱하고 질겨서 조금 아쉽네요. 이거는 일 점이야. 어떡해? 비비큐는 기본은 하니깐 하고 시켰는데 닭다리가 너무 작아 보여서 전화했더니 본사에서 들어오는 게 오늘 좀 작았다네요. 이제까지 황홀 여러 지점 먹어보고 수없이 먹어왔지만 사이즈가 이렇게 작았던 적은 처음이네요. 엥? 근데? 어? 작다. 근데 문제는 사이즈가 작은 것보다 튀김 상태가 엉망인 거네요. 튀김옷도 제대로 못 입어서인지 살은 질기고 퍽퍽하고 육즙이라곤 없네요. 더 이상한 건 후라이드보다 양념치킨이 더 딱딱하고 퍽퍽하네요. 어디 배달 갔다 다시 들어온 <laughs> 치킨 튀겨주신 건 아닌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. 치킨을 몇 조각 못 먹고 손 놓기는 처음이네요. <laughs> 계속 손에 쥐고 있어, 근데 이 사람. 맛은, 아니, 그럼 이런 거 할 때는 어떡해? 누구는 맛있고 누구는 맛없대. 이거는 복불복인 거야?